이제 77페이지 95번이에요. 꼭 기억해 얘들아, 방금 얘기한 거 우리. 편하려면 누워만 있으면 돼. <laughs> 그치만 발전은 없어. 근데 그것도 괜찮은가 그러면? <laughs> 발전은 없지만 누워있는 것도 괜찮아? 그러면 안 된다, 그지? 그러면 갑자기 얘기가 할 말이 없어지는데. 자, 95번 보도록 할게요. 얘가 뭐라고 했냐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요. 화살표를 누구한테 보내야 되죠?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그럼 Q는 화살표를 받는 애야 주는 애야? Q는 필요 조건이래. 필요 조건이래. 화살표를 받는 애야 보내는 애야?
보내는.
받는 애, 받는 애. 그렇지. 여행 갔다 와서 헷갈려서 그런 거지. <laughs> Q는 받는 애, 필요 조건은 받는 애, 포함하는 애예요. 자, 그 다음 뭐라 그랬냐면 또 어디 갔어? <laughs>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야. 그러면 R은 P로 화살표를 보내는 애죠. 내가 화살표를 보내고 있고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충분한 거잖아. 그치? 요렇게 돼 있네. 그럼 진리집합 R이 진리집합 P에 포함되고 진리집합 Q에 포함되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자, 일단 P가 잘 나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제가 지금 쓴 게 P예요. 그런데 R이 P에 포함돼야 돼. R이. R 어디 갔어? X는 B보다 크다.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 얘가 어디로 들어가면 좋겠니? 어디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좋겠어, B가? 마이너스 2와 1 사이? 1과 3 사이? 뭐 아니면 여기? 여기? 어디 있는 게 좋겠어? 지금 제가 P라고 쓴 집합 안에 R이 들어가려면. 방금 나온 거 같은데 뭐라고?
마이너스 2하고 1 사이.
1 사이에 있으면 좋겠어? 한번 해볼까? 만약 B가 여기 있어. 여기 B는 이렇게 생겼어.
마이너스 2 너보다 작은 거.
그러면 또 해봐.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렇게 하면서 찾는 거야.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R이 P를 포함하지 R이 P에 포함되진 않아. 또 마지막 한 군데 남았어. 어디야?
3.
보다 오른쪽. 이렇게. 어때? P라는 하얀 집합 안에 Q라는 초록 집합이 쏙, R인가요? <laughs> R이라는 초록 집합이 쏙 들어가지 않나요, 여러분? 품고 있지 않나요? 여기까지 안 들어가도 괜찮아요. 이것도 P고 이것도 P니까 어떤 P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P는 또 Q에 포함돼야 되는 거니까 Q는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A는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근데 처음부터 어떻게 알아? 넣어보고 해보는 거지, 그치? 아까 우리가 막 대화 나눴던 것처럼 여기다 넣어보고 저기다 넣어보고 여기 넣었을 때 상상해보고 아, 안 되겠다. 그럼 저긴가? 한번 머릿속 그려보고 안 되겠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같아도 되죠. 그 다음에 B는 3보다 크고 같아도 되죠. 이거 맞아? 같아도 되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B가 3보다 큰 건 맞지? 어? 그러면 만약에 B랑 3이 같아지면 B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그치? 그래도 포함된다고 할 수 있지, 얘들아. 그치? 같아도 포함되는 거야. 이렇게. 자, 풀면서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얘들아, 다음 주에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한번 테스트 볼 거야. 배운 범위까지 잘 되어 있는지. 알겠죠?
목요일 날 영어 보는데.
그럼 금요일날 수학 볼게요. 그런 식으로 이제 시험을 봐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79페이지에 66번. P는 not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화살표를 보내야 되겠죠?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화살표를 받을까 보낼까? R이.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화살표가 어디에서 어디로 가야 돼? 79페이지 66번이야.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어디에서 어디로 화살표가 가는 거니?
R에서 Q?
R에서 Q 이렇게? 그럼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 필요 조건이 되려면 화살표를 받아야 되더라. 자, 그런데 얘가요. 대우를 한번 써봅시다. 대우. 누굽니까? R이면 not P이다잖아요? 그럼 Q이면 R이다, R이면 not P이다. 이어지네. 종합해보면 Q이면 R이다, R이면 not P이다가 성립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걸 만족할 때 항상 참인 명제는 그랬어요. 1번 P이면 Q이다. 그렇지 않아요. Q이면 not P이거나 P이면 not Q이거나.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니까 P이면 not Q이다도 참이겠죠. 이 두 가지는 가능하지만 P만 Q이다는 성립하지 않아요. 자, Q이면 P이다도 마찬가지 성립하지 않는 거. 자, 요거 가지고 제가 1, 2번 다 증명해버렸어요. 자, 3번 볼까요? 3번은 P이면 not Q이다. 지금 Q이면 not P니까 얘의 대우인 P이면 not Q이다는 여기 있네. 성립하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4번 not Q이면 P이다.
Not Q면 P이다는 3번의 역인데 지금 항상 참인 명제의 역이 항상 참이라고 볼 순 없죠. 역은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항상 참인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4번은 3의 역인데 필기할 거 있으면 하셔도 돼요. 3의 역인데 명제가 참일 때 역도 항상 참인 건 아니니까 모르는 거야. 자, 5번 not Q, 아, Q이면 not R이다. Q이면 R이다가 참이죠. 그죠? 그래서 5번은 틀린 명제가 되겠어요. 항상 참인 명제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스텝 2로 갈게요. 스텝 2에 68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잠깐 끊었다 갈게요.